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도진입니다. 자, 오늘 스트라이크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트라이크가 좀 월요일날 결정이 됐죠. 상장 폐지에 대한 결정이 진행이 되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고 계시고, 이제 상장 폐지가 결정이 되면서 급락에 대한 시그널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일단 스트라이크 관련해서 제가 이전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죠. 어, 스트라이크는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되고 탈출을 해야 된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일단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김치코인이거든요. 완벽하게 좀 김치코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얘네들에 대해서는 좀 어느 정도 업비트의 상장 폐지를 시켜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서 희망적인 부분을 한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자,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말씀을 드렸다시피 완벽한 김치코인이거든요. 얘는 진짜 어마무시한 김치코인이에요. 업비트에서의, 업비트에서만 지금 당장 거래 대금이 구십 퍼센트가 잡혀있는 상황이고, 빗썸에서만 구 점 사사 퍼센트가 잡혀 있으면서 거의 백 퍼센트 정도가 국내 거래소에서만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거든요. 그죠? 자, 근데 지금 당 업비트, 빗썸 둘 다 상장 폐지가 결정이 되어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세력들, 이 세력들에 대한 흐름을 잘 파악을 해야, 해야 되거든요. 지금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얘들에 대한 유통 정보입니다. 최대 공급량이 얼마나 잡혀있죠? 육백오십사만. 그죠? 육백오십사만이 잡혀있어요. 그리고 유통량이 사백구십만 정도로 잡혀있거든요. 코인 업계에서 이 정도에 대한 유통량을 가지고 있는, 응? 가지고 있는 코인이 없어요. 근데 지금 당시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자, 유통량 자체도 너무나도 적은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 말은 뭐예요? 이 말은 뭐죠? 세력들이 마음만 먹으면, 그죠? 마음만 먹으면 완전히 초급등을 만들어주면서 위쪽까지 끌어올려줄 수 있는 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왜? 유통량이 어마무시하게 적으니까. 지금 현재 가격이 팔천 원대잖아요. 그죠? 팔천 원대인데 여기에서 계산기를 한번 좀 켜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자, 지금 당장 자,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유통량이 얼마나 되죠? 사백구십만이죠. 사백구십만. 그죠? 사백구십만인 상태에서 얼마죠? 팔천 원. 검색하면 얼마입니까? 응? 삼백구십이억이에요. 삼백구십이억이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결론적으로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한테는 엄청나게 큰 돈일 수가 있겠죠. 근데 코인에서는 어마무시하게 적은, 적은 금액이에요. 어마무시하게 적은 금액. 지금 당장 이 금액에 대해서 세력들이 제대로 핸들링을 하고, 여기서 어느 정도 세력들이 한 오십 퍼센트, 그죠? 오십 퍼센트에 대한 물량을 보유를 하고 있다면, 그죠? 오십 퍼센트에 대한 물량을 보유를 하고 있다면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어떻게 됩니까? 응? 어떻게 되죠?
더욱더 적은 금액으로 초급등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대 공급량에 대해서도 봐야겠죠. 육백오십사만. 그죠? 곱하기 팔천 원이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얼마죠? 오백이십삼억 이천입니다. 그죠? 오백이십삼억 이천이에요. 그러면서 나누기 이를 하겠죠. 자, 오십 퍼센트만 보유를 하고 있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 이백육십일억이에요. 지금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스트라이크에 대한 물량을 어마무시하게 가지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거든요. 어마무시하게 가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나의 물량을 완전히 장악을 하고 얘네들이 가지고 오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세력들이 가만히 있겠냐고. 절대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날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한 달 정도 남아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스트라이크 제대로 한번 쏘아 올려줄 거예요. 쏘아 올려줄 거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확실하게 탈출 전략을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무조건 잡아야 돼요. 얘들, 자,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죠. 업비트 빗썸에서만 상장되어 있고 여기서 상장 폐지 되잖아요. 더 이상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가 없어요. 이 말은 뭐야? 여러분들이 얘네들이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가 되기 전에 탈출을 못하면 지금 가지고 있는 토큰은 어떻게 된다? 전부 다 휴지 조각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확실하게 대응 전략 받아가시고 확실하게 탈출할 수 있는 전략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사팔 구팔칠오 번 이 번호로 스트라이크라고 다섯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스트라이크라고 다섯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이번에 이 비트코인 불장이 온다, 뭐 이러한 내용이 이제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당장 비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있으실 텐데, 비트코인 불장이 온다라고 할 때부터 우리가 무조건 체크를 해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비트 도미넌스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제가 이전에 역대급 불장이 나타났었을 때 이렇게 어, 체크를 해드렸었던 딱 이렇게 글씨가 있는데, 자, 일 번 최초 진행을 했었던 게 이천십칠 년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비트 도미넌스가 고점 구십칠 퍼센트를 찍어주고 나서 이후 알트 대불장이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기본적으로 몇십 배 그리고 몇백 배에 대한 수익이 나는, 자, 이러한 대박 수익을 좀 안겨놨죠. 그리고 나서 이때가 정말 유명하거든요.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대한 대불장, 이때가 정말 유명한데, 자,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고점 칠십삼 퍼센트를 찍어주고 나서 이후 알트 대불장이 좀 시작이 됐습니다. 시작이 되면서 어떠한 이슈가 좀 나타났었냐면 이러한 이슈가 나타났었어요. 시바이누 코인 덕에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에 나와준 뉴스 중에 하나죠. 이천이십일 년도에 요거에 대한 내용으로 어마무시한 이슈가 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비트코인 쪽에 많이 유입이 좀 진행이 됐었거든요. 진행이 됐었는데 결론적으로 이번에도 저는 제대로 된 불장이 한번 나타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느 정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 이천이십사 년 이제 십일월 달 같은 경우에도 육십 퍼센트에서 오십사 퍼센트까지 비트도미가 빠지는 자, 이러한 흐름이 있었는데, 요때 당시에 alt가 기본적으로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전부 다 급등을 하는 자, 이러한 추세가 좀 나타났었거든요. 이러한 추세가 나타났었는데 이번에 고점 육십오 퍼센트를 찍고 이제 슬슬 alt 대불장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결론적으로 alt 관련주들이 전부 다 바닥권에서 반등을 해주는 자, 이러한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제가 최근에도 여러분들에게 자, 이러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 봉크코인으로 제대로 된 수익을 한번 좀 챙겨가고 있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칠월 이일 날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었던 코인 중에 하나고요. 자, 여기 위에 있는 번호, 동일한 번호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번 동일한 번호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선착순 오백 명에게만 이러한 타점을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는 단기적으로 타점을 잡고 대응을 하는 것도 좋지만 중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종목을 가지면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한 방에 팡팡 수익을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제 봉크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백 퍼센트가 넘는, 현재 백 퍼센트가 넘고 이백 퍼센트 가까이 이제 상승을 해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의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렸고요. 이번에도 봉크코인 말고 봉크코인 이후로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을 하나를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 위쪽에는 번호 있죠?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번호로 그냥 주력, 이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까지 하나하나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러한 코인뿐만이 아니고 예전에도 이러한 리플, 이러한 리플로 인해서 어마무시한 수익을 좀 챙겨갔었습니다. 어, 매수 평균, 이 평균 단가 대비해서 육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는 자, 이러한 상황을 만들어 드렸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제 핸드폰으로 제공을 해드린 것까지 인증을 해드리는 자, 이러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렸거든요. 이번에도 이 alt 불장 절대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한번 챙겨 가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번에 이 alt 불장에서 제대로 된 수익 한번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번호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